네, 월간 우리 동네 오늘은 박근세 섬 사진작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5월 되니까 가정의 달 뭔가 좀 새로운 섬이 오늘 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괜히 기대를 좀 해보는데 어디로 떠나볼까요?
그러게요.
네, 오늘은 그 여수 반도와 고흥 반도 사이에 감싸고 있어 가지고 항상 호수처럼 아늑한 여자만, 그 중심에 있는 부자섬 여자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자도.
네, 여자도는 행정구역상으로는 여수시 화정면에 소속돼 있고요.
네.
면적은 한 0.6제곱킬로미터에 인구가 263명이 살고 있는 조그마한 섬입니다.
음.
지명 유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전라남도에서 발간한 그 도서지의 지명 유래에 따르면은 섬의 형태가 하늘에서 보았을 때 그 세 개의 부속섬과 본섬이 한자로 너 여자 모양을 하고 있어서 지명에 너 여자를 쓰는 여자도가 되었다는 주장이 설득력 있어
음. 비슷해
그래 보이기도
보입니다.
보여요.
하네요.
네,
예.
네.
네. 여자리는 대여자도와 소여자도 두 개의 유인도와 7개의 부속 도서를 가지고 있으며, 마을은 큰 동네 마을인 대동마을과 마파람을 받는 마파지 마을, 그리고 소여자도를 포함해서 세 개의 자연마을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대여자도와 소여자도를 합해서 여자도라고 부릅니다.
네.
이름 여자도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여자도의 이름에 대해서.
그렇죠.
재미난 에피소드도 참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또 있나요? 여자도라는 이름에.
예, 남자들이 주로 오해를 많이 합니다.
<laughs>
음.
여자만과 여자도는 지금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그 여자도 하면 여자들만 사는 금나무 섬인가 해서 오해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이정표에 그 여자만 가는 길이라 해서 써놓은 걸 보고 여자들만 가는 길인가 해서 남자는 가시다가 돌아올 수 있는 곳이 여자만입니다.
<laughs> 네.
여자만 가는 길.
예,
네.
음.
여자도 마파지에 가시면 보건소 입구에 여자 보건소라고 입간판이 세워져 있는데,
네. 어머.
야, 저거 보고는 못 들어가겠는데요, 정말.
예, <laughs> 외지인이 보시기에 그
언뜻 보기에 남자분들은 못 들어가요, 진짜.
음.
남자 보건소가 뒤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재밌는 지명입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아니, 사실 제가 기억하는 그 여자만은 바다 산물의 보고라고 알고 있거든요. 참 여자도의 주민분들은 그 풍요로운 바다의 산물들을 많이 누리고 사실 것 같아요.
네.
예, 여자도는 그 축복의 섬이 틀림없습니다. 그 여자만의 그 갯벌은 청정지역의 우수 등급으로 갯벌과 그 인간 생물들이 함께 살아가는 산실 역할을 해서 옛날부터 풍요로운 바다였습니다.
네.
예, 기록상으로는 1910년도에 여자도 인구가 243명이 살았고요.
지금 현재는 263명이 살고 있으니 110년이 지난 지금 인구가 20명이 늘어났습니다. 오히려.
그러네요.
네.
음.
우리나라의 그 모든 섬들이 인구는 10분의 1 이상 감소되었는데 오랜 세월 동안 유일하게 섬 인구가 줄지 않고 있으니 인구 측면에서도 눈여겨볼 섬입니다.
예.
네.
예, 섬 주민들은 대부분 새고막 양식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만 2, 3월에는 쭈꾸미, 5, 6월에는 낙지, 7, 8월에는 전어, 9, 10월에는 감성돔과 새우를 잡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사계절 내내 새고막을 전국의 50% 이상 이곳에서 생산하여 비공식적으로는 가구당 연평균 소득이
네.
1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laughs>
1억이 넘는다고요?
네.
진짜 놀랍네요.
와.
예.
네, 여자도 이장님은 고정봉급 외에도 마을에서 임금을 별도로 주고 있는데요.
네.
음.
1975년도에 3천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gasps> 70년도에.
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대학생들의 평균 등록금이
네.
네.
26만 원이었다고 하니 지금 가치로
야, 계산 좀 해봐야 알겠어요, 진짜.
따져도 그 엄청난 봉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러게요.
네.
지금이라도 여자도에 들어가서 업을 좀 바꿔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네.
작가님께서는 이 여자도와 특별한 인연이 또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예, 저는 그 1979년도에 전투경찰로 가서 그곳에서 한 1년 정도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음.
지금은 초등학생들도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고 또 핸드폰으로 모든 일을 해결하는 시대가 됐지만 당시 여자도에서는 여수 우체국 여자도 전화 분국이 있어서 딱 전화가 한 대 있었습니다.
음. 예.
섬에 딱 한대요.
네, 외부에서 전화가 오면은 아무개님 전화 왔습니다 하고 마이크 방송을 하면 <laughs> 전화 분국으로 뛰어가 가지고 통화를
<laughs>
받아야 돼요.
하던 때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여자도 갈 때는 그곳이 생각이 나서 꼭 한 번씩 들려보곤 합니다.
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인구 감소는 피했고 오히려 1910년보다 20명이 늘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가장 뭐 유의미한 또 인구 유입은 젊은 층들이 좀 유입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 그래야 섬이 발전하는데요.
실제 좀 어떻습니까?
모든 섬들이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것이 인구 감소 문제입니다.
예.
여자도도 다르지 않는데요. 젊은 사람들의 유입이 끊어지고 학교가 점차 사라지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소라초등학교 여자 분교는 1941년도에 문을 열어서 작년인 2020년에 마지막 졸업생 2명을 남기고 현재 휴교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휴교 상태인 상태에서는 학생이 2명 이상 다시 채워져야 폐교를 면할 수 있는데, 이렇게 부촌인 그 여자도 섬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도록 그 정주 여건이 잘 갖춰져서 학교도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아이들의 웃음소리나 이런 북적북적한 게 또 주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폐교가 되지 않도록 꼭 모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작은 섬들이 피해갈 수 없는 문제 중에 하나가 전기나 수도 같은 이런 생활에 꼭 필요한 요소들인데 여자도의 상황은 어떤가요?
예, 그러죠.
이게 뭐 정주 여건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 높은 산이 없다 보니까 옛날부터 물이 부족해서 아주 곤란을 많이 겪었답니다. 큰 동네인 대동마을에는 세 개 우물이 있었는데 유일하게 큰 샘에서만 그 민물이 나와서 전 주민이 샘 하나로 그 식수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음.
예, 물이 부족하면 배급제를 실시했고 또 웅덩이 샘에서 그나마 그 조그만 물을 퍼내도 나머지 물은 흙탕물로 변하다 보니까 서로 먼저 퍼가려고 예, 기싸움이 대단했다네요.
그렇겠어요.
네.
하지만 그 윗마을과 그 아랫마을이 격일제로 번갈아 가면서 물을 그 먼저 담아갈 수 있도록 정해서 해결하였고요.
음.
2002년부터는 해수 담수화 사업으로 예, 시간당 8톤씩 물을 공급하면서 물 문제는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음.
네.
예.
전기는요?
전기는 지금도 섬 내에서 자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하루 5시간씩 제한 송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1994년도에 내연 발전소가 가동되면서 예, 24시간 그 전기가 공급돼서 문화생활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음.
네.
음.
그리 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한 가지 재밌는 것은 마을 주민들 중에 집안에 제사가 있는 날은 발전소에 요청을 하면 특별히 2시간 더 전기를 연장해서 공급해 가지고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laughs> 제사는 뭐 참 중요한 거니까 그 정도는 또 이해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근데 섬에서 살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불편이 있었겠지만 섬 주민들께서 또 지혜롭게 해결하면서 섬을 또 잘 지켜오신 것 같습니다. 아니 여자도 가면 어디를 좀 둘러보면 좋을까요?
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코스는 소여자도에 하선하셔가지고 1.7km 정도 되는 그 호젓한 해안 둘레길을 돌아보고 붕장어 다리를 건너자면은 그 난간에 걸린 시들을 하나씩 그 감상하면서 가시면 저절로 모두 그 시인이 될 겁니다.
네. 아, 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음,
네. 거의 그 모든 교각에서는 낚시를 금하고 있지만 여자도의 그 붕장어 다리에서만큼은 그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서 주변이 물반 고기반으로 낚시가 잘 되는 곳입니다.
네.
네.
예, 다리를 건너고 나면 그 다리 오른쪽 해안가로 데크길이 연결되는데 예, 이 길을 따라가면 화산 활동을 하면서 생긴 기묘한 집기암들이 눈길을 끕니다.
음.
음.
대동마을까지는 약 3km 구간의 해안 경관의 볼거리를 즐기실 만합니다.
음.
네.
여자도에서 참 많은 또 사진을 찍어 오셨을 텐데 뭐 오늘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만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들 몇 개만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아무래도 그 여자만의 그 노을 사진인데요.
음.
음.
예, 해넘이 축제를 여는 곳이라 그 명소로 알려져 있고 또 해넘이가 일품이어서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자만 노을 뭐 제일 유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러죠.
예.
순천만의 노을도 결국은 그 전국의 그 사진 매니아들이 즐겨 찾는 출사지인데 이 순천만이 바로 여자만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여수의 그 서쪽 해안의 화양면 감도에서부터 그 소라면의 섬달천 그리고 와온까지 이어지는 전 구간이 해넘이 촬영 출사지입니다.
와, 진짜 예쁘네요.
음.
네. 좋은 사진을 찍는 비결은 뭐 사진가의 능력도 있겠지만은 얼마나 발품을 많이 파냐에 따라서 그 기회를 마주치는 정도를 자주 하면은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주 가서 찍어보면 잘 찍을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예.
능력이 중요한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
<laughs> 조만간 저희도 카메라를 들고
음.
예.
여자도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박근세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